저도요, 대게만큼 되게 맛있는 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약방의 감초라는 말 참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감초가 들어가지 않는 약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어디에도 빠지지 않는 게 바로 감초인데 이 감초가 이제는 밥상까지 평정했습니다. 그 맛 궁금하시죠? 자, 감초의 단맛을 찾아 지금 부여로 출발합니다. 아직도 약방의 감초, no no! 감초의 새로운 변신이 펼쳐집니다. 입안 가득 맴도는 그 맛, 앉으나 서나 시도 때도 없이 생각나는 감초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 충남 부여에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네. 아버님, 제가요, 오늘 여기에 오면은 달달한 뭔가가 있다고 찾아왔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좀 걱정이네요. 이렇게 둘러보니까 뭔가 좀 줄기도 시들시들하고 단내도 안 나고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고요.
네.
이겁니다요. 예, 예.
근데 얘는 또 뭐예요? 그냥 나무 줄기처럼 <laughs> 생겼는데요?
진짜 그냥 나뭇가지 하나 꺾어 오신 것 같아요.
이게 감초입니다.
감초요?
예.
얘가 그 약방의 감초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 네.
항상 좀 잘려 있는 모습만 봐서요.
네, 이게 바로 감초인데요. 이름이 감초여서 저는 풀인 줄 알았습니다.
아,
보통 이 뿌리를 말려서 약재로 사용한다고 하네요.
아버님, 제가요, 이 감초 말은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전 이런 것만 봤죠.
그런데 6시 내 고향 하면서 얘를 만날 기회가 없었어요. 오늘 처음 봤어요.
당연하죠.
네.
이건 사막에서만 자라는 품목이니까.
네? 사막이요?
그러니까요, 웬 사막? 사막에서 자라는 식물이 과연 어떻게 부여에 있는 걸까요?
그런데 부여가 사막도 아니고 지금 잘 자라고 있잖아요.
이 환경을 사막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부여 감초의 비밀, 바로 비닐포트라고 하는 특수 화분인데요. 이 비닐포트 안에 일반 흙 대신 물이 잘 빠지고 알이 굵은 마사토를 넣어서 사막과 비슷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부여에서 감초가 자란다 이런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뭐 어떻게 해요, 아버님? 사막은 이제 만들어주셨고, 저 어떻게 수확하면 돼요?
예, 예. 아, 수확할 때는요, 이거를, 이 포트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네. 네. 네.
아,
어머, 어머.
나오게 됩니다.
오,
그냥 잡아당기기만 하면 되네요?
예, 예, 그렇지요.
이야, 생각 잘하셨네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이게 이렇게 뽑아집니다.
뭔가 재배 방법도 재밌어요.
예, 예.
<laughs> 여러분, 이렇게 그냥 뽑아주면은 간단하게 감초가 나오네요.
아,
<laughs>
예, 예.
네.
한 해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감초는 10,000톤. 국내 재배가 쉽지 않아서 대부분 수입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비닐포트 덕에 부여에서는 감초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유, 감초만 봐도 아주 든든하시겠네요.
그렇겠죠?
아버님, 하고 많은 작물 중에서 왜 이 어려운 감초를 택하신 거예요?
우연히 제가 일본을 놀러 갔는데요.
네.
아, 음식에 딱 음식을 먹어보니 감추가 들어서 아주 달콤한 거예요.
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와서 아, 저걸 어떻게 하면 우리도 달게 싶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 감추를 농사를 지게 됐습니다, 제가.
아, 이 감초 넣은 음식 맛에 반하셨군요.
예.
근데 그렇게 맛있던가요?
아이고, 나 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기대되네요.
네.
그래서 감초를 재배하셨구나.
사실 감초가 우리 환경과 맞지 않아서 실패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동료들과 의기투합해서 공부를 한 결과 지금의 감초를 탄생시켰다고 하네요.
열정이 있으시네요.
저도 그렇게 많이 감초를 들어봤는데도 실제로는 오늘 처음 본 거잖아요.
예, 예.
굉장히 낯설거든요, 사실은.
그래, 이제
아가씨 감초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머머, 어머, 아, 지금 말, 아니, 근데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바로?
예.
오, 진짜 달까요, 이게?
또 생으로 먹으면 좀 쓰지 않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맛 궁금하시죠? 입에요, 넣자마자요, 이 탄 향이 가득 퍼지면서, 씹으면 씹을수록 그 달짝지근함이 더 이렇게 막 배어 나오네요.
뭐 어떻게 먹느냐면
신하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왔는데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 누구세요?
아, 이게 무슨 소리죠?
우리 집사람은요?
아, 그래요? 어머니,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제가 당황스럽게.
아, 저희가 사실 주말 부부거든요.
주말 부부요?
네, 근데 지금 오늘 왔는데 보이지도 않고 어디에 있는지 지금 찾다가 보니까 지금 감초를 또 만지고 있네요.
네. 네. 아, 주말 부셨구나. 아니, 일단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 또 화가 나셨구나. 네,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주말 부부예요. 주말 부부고 저는 감추 때문에 부여에서 살고 저는 집은 부산인데,
네. 네. 어우, 생각만 해도 우리 어머니 복장 터지네.
속상합니다.
<laughs> 아니, 아버님, 앉으나서나 감초 생각도 좋지만 우리 앉으나서나 아내 생각도 좀 해주셔야겠어요.
예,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있어요.
뭐 준비하셨는데요? 어머니 뭐 준비한 거 있으시대요?
글쎄요, 뭘 준비했을까?
뭘까요?
어머!
오, 예뻐라.
어휴.
어머니 지금 방금 <laughs>
근데 이걸로 안 풀릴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편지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 아버님 감동이네요.
예, 사랑하는 아내에게 신엄마, 결혼한 지 25년 만에 처음으로 나의 마음을 전하는 것 같군요.
<laughs>
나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잘한 건 있다면 신엄마를 나의 아내로 선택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사업을
물질적으로 심적으로
네.
하면서 고생한 아내에게 미안하기만 하신데요.
고생을 준 것 같아 참으로 미안한 마음이야.
그 마음을 편지에 담아 진심을 전해봅니다.
이후로는 다른 사업장을 하지 않고 꿈이 싫은데도
아유, 이게 쉽지 않은 일 하셨네요. 근데
그러니까요. 아유, 저도 옆에서
같이
감동은 은지 씨가 혼자 다
보는데
공부하면서 힘을
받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모아 봅시다. 신엄마 사랑합니다.
감동받았어요.
오, 박수!
<laughs> 남편의 진심에 아내의 화도 눈 녹듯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아내의 선물, 바로 감초 요리입니다. 먼저 감초 간장에 재워둔 소고기에 야채를 넣고 볶아주는데요. 이때 달콤한 감초 원당까지 넣어주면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감초 간장 불고기가 완성됩니다. 또 감초 가루를 넣어 만든 두부를 된장찌개와 함께 끓여주면 구수함과 담백함이 살아있는 감초 된장찌개가 되고요. 여기에 매콤달콤 짭조름 감초 고추장으로 맛을 낸 진미채 볶음까지. 이게 바로 감초 요리입니다.
감초 들어가면
와, 아버님 진짜 행복하시겠어요. 우리 어머님 음식 솜씨가 와, 일품이네요. <laughs> 와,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우리 감초 한번 찾아서 맛 좀 봐볼까요?
야, 그럴까요?
네.
그러면 우리 뭐
감초는 특히 중화작용에 탁월하다는데요. 식재료가 가지고 있는 독성을 중화해서 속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또 특유의 순하고 부드러운 성질 때문에 아토피 같은 피부 질환에도 좋다고 하네요.
어머, 아버님 그새 벌써 다 드셨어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저 지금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이렇게 다 드셨어요.
아니, 감초로 반찬을 만들어가지고 엄마하고 느끼는 게 없고, 네, 그러니까 고기를 잴 때나 해물을 반찬할 때나 응?
네. 네.
너무나 좋아요.
근데 제가 말씀 나눈 중 거기서 밥그릇 긁는 소리 때문에 지금 그렇게 맛있어요? 여러분 밥그릇을 빡빡 긁어서 먹네요.
원래 엄마 여기다 설탕을 넣어 드시는데 지금은 감초를 넣고 하니까 단맛도 그대로 설탕 맛이랑 그대로고 몸에도 좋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 감초 가족이네요. <laughs> 와.
확실히 입맛이 땡, 아, 있네요.
그러니까요.
감초를 먹기 때문에 이장님도 장수하실 거예요. 예, 양구에 감초 많이 드세요.
있네요.
예.
아이고, 맛 끝내주고 맛있네.
<laughs> 감초의 단맛은 설탕의 최대 50배까지 낼 수 있다는데요. 덕분에 설탕 사용을 줄이고 건강한 단맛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싹싹 비우셨네요.
그러게요.
네, 정말 둘이 먹다 하나가 어디 가도 모르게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게 요리해 주신 거 아니에요? 진짜 배불러요. 저 지금 두 그릇 뚝딱 했다니까요. 와, 잘 먹었습니다. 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네.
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사랑하는 남편과 은지 씨를 위해서 또 하나 준비된 게 있습니다.
네. 오늘 호사를 누리시네요. 어? 어머니 근데 이 하얀 이건 뭘까요?
이게 감초 찹쌀 푸딩입니다.
감초 찹쌀
아,
찹쌀 푸딩, 네.
푸딩이요? 어머머, 또 감초로 푸딩을 만들어요.
감초물에 찹쌀가루와 우유를 넣고 걸쭉해질 때까지 끓이면 완성! 기호에 따라 녹차가루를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네, 달착지근한가 봐요.
오, 좀 묽은 찹쌀 떡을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네. 그런데 아버님, 이 맛있는 걸 저 혼자만 먹어서 좀 아쉬워요. 네.
그래서 감초로 만든 된장을 만들고 고추장을 만들고 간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차도 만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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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오.
많은 분들이 감초를 드실 수 있도록 감초가 들어간 각종 식품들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시네요.
오, 감초를 좀 다양한 모습으로 식탁에서 만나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약방의 감초가 아닌 식탁의 감초입니다.
와, 아니 그 말씀이 딱이네요. 왜 예전에는 정말 약방의 감초다라고만 했잖아요. 여러분 들으셨죠? 이제는 감초하면은 요리, 이 식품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laughs> 이 달달한 감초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도 달달한 행복 느껴보세요.
약재뿐 아니라 식품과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감초. 무궁무진한 국산 감초의 변신 앞으로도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